안녕하세요, 꼬뇽! 오늘의 영상은 3줄작을 만들 때 어떤 옵션을 만들어야 하는지 1탄 방어구와 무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는 모자. 모자는 쓸만한 옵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치명타 확률과 경험치 증가인데요. 치명타 확률 3줄보다 경험치 증가 3줄이 훨씬 비싸며 그만큼 뽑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메소가 많으신 분들은 치명타 확률 증가 3줄을 보스용 모자로 사용하시고 사냥용으로는 경험치 증가 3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HP 3줄이 뜰 때도 있는데 HP 3줄도 의외로 잘 팔리는 편이니 거래소 판매 등록하니 넉넉하신 분들은 HP 3줄을 파셔도 됩니다. 두 번째, 장갑. 장갑은 쓸만한 옵션이 보스 공격력 뿐이라서 보스 공격력 3줄이 뜨면 파시면 됩니다. 옛날에는 명중률 3줄도 팔리긴 했는데 이제는 잘 안 팔리더라고요. 세 번째, 상의 또는 한벌옷. 상의는 메소 획득량 증가 3줄을 뽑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수상한 큐브 수십만 개를 돌려본 결과 상의 메소 획득량 증가 3줄이 제일 안 나옵니다. 대신 가격은 매획 3줄이 제일 비싸다는 점. 상의도 HP 옵션이 뜨는데 HP 옵션 3줄도 팔리긴 합니다. 네 번째, 신발. 신발은 상의와 마찬가지로 메소 획득량 증가 3줄을 뽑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신발은 큐브 50개를 사용해서 그런지 상의보다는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회피율 3줄과 HP 3줄이 뜰 때도 있는데 사실 회피율과 HP는 쓸모없는 옵션인데도 불구하고 의외로 잘 팔립니다. 메이플에 PVP가 있다면 더 잘 팔릴 텐데 말이죠. 다섯 번째, 무기. 무기는 무조건 물리 데미지 증가와 마법 데미지 증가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팁을 드리자면 세 줄 구급이 장갑, 모자, 무기, 신발, 상의 순으로 잘 나오며 장갑이 압도적으로 잘 나옵니다. 가격을 얘기해드리면 상의, 신발, 모자, 무기, 장갑, 모자 순입니다. 참고로 엘리시움 서버 기준입니다. 자, 지금까지 3줄작 만들 때 부위별로 어떤 옵션을 만들어야 하는지 알려주었는데요. 다음 영상으로는 장신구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왜 한꺼번에 알려주지 않고 두 개를 나눠 찍냐고요? 컨텐츠가 부족해서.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메소가 많이 든다거나 크리스탈이 많이 들거나 섭외가 어려운 경우를 제외하고는 최대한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꼬뇽!